오늘 자유한국당과 함께해야 됨을 축하합니다. 문재인은 다 무너졌습니다. 할렐루야! 자, 지금부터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하여 경건한 마음으로 성령에 이끌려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더 크게 아멘. 참참참 피 흘리신 불같이 찬송을 부르겠습니다. 더 뜨겁게 태극기 흔들면서 참참참 피 흘리신 예수의 사랑 안에서 주님의 주님의 십자가 따라 생명을 바치겠느냐. 더 큰 소리로 복음의 불길 오른다. 다 같이 일어나거라. 영광의 영광의 주님의 나라 다 같이 참여하여라. 성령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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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성령아 세계 만방에 터지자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어서나 세계 만방에 터지자 성령의 불길. 참참참 더 큰 소리요. 구원의 큰 목소리에 복음을 전파하려면 희생을 각오하느냐. 구원은 구원 여러분 성도들의 다 진리로 거느리로다. 우리는 천국에 가서 영생의 꽃이 되리라. 할렐루야. 아, 성령의 성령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 성령불이야. 어천하 세계 만방에 어찌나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의 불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 성령불이야. 어천하 세계 만방에 어찌나 성령의 불길. 성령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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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불이야. 아, 성령의 성령의 성령불이야. 어천하 세계 만방에 어디나 성령의 불길. 박수로 영광. 할렐루야. 이 시간에는 이강성 목사님 나오셔서 대표기도와 헌금기도 해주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심령을 만져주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에 의하여 우리의 마음과 발걸음을 옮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서 에스겔 삼십칠 장의 놀라운 역사 가운데 그 조직 안으로 우리에게 들어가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이곳을 성령 예수님께서 온전히 나만 하실 현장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운 종을 통하여 생명의 말씀이 우리 심령 속에 떨어질 때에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시고 한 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무너진 대한민국을 전광훈 목사님을 선지자로 세워주셔서 그 안에 우리가 한 조직으로 일어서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온전케 하시고 이승만 대통령을 통하여 세운 사대 기둥으로 다시 한 번 더 온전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헌금하는 순서 위에 하나님께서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함으로 헌금하게 하시고 그 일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 풍성함으로 채워지게 하시며 세상을 향하여 예수를 위하여 예수에 의하여 예수의 것으로 심는 복된 은혜만이 풍성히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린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의 기도 응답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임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가 최대의 인파가 모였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님께 정성을 다해서 예배 시간입니다. 귀한 예물, 감격적인 예물을 기쁨으로 드리겠습니다. 파란 조끼 입은 분들에게 여러분 정성을 다해서 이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께 예물 드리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이 찬송을 부르면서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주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눈물로 한번 감격으로 부르겠습니다. 정성껏 예물 드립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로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상에 주여 모든 일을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너 연약하나 새힘 받아 살았네. 불붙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람 없는 거리에 험한 산길 험한 산길에 될 때 주의 손을 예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 정성껏 찬송하며 예물 드립니다. 다시 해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 또 놀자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할렐루야! 자, 계속해서 헌금은 드려주시고요. 이 시간에는 우리나라 최고의 웃음 전도자 신성월 목사님의 은혜로운 말씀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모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날씨가 춥다고 그래서 뚜껑 덮고 왔습니다. 할렐루야! 청와대 옆에서 이렇게 하면은 뒤집어집니다. 근데 이 광화문에 이 이승만 광장에 이렇게 많이 오신 분들이 요 정도로 소리 질러가지고 저 꼭대기 저 파란 기와집 속에 있는 인간이 알아듣겠습니까? 외쳐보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니거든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국민의 민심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민심은 천심이라고 그랬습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에 보니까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했습니다. 여러분, 요즘 보십시오. 이 문간에 가까이 있는 사람들 지금 다 다쳤습니다. 근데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하나님이 잘못된 길로 가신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보면은 족장시대 아브라함을 들어 쓰셨습니다. 모세를 들어 쓰셨습니다. 사사기에 보면 모든 방백들을 들어 쓰셨습니다. 여러분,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 전부 보면 하나님께서 필요한 인물들을 전부 다 들어 쓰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들어 쓰실 때 이승만 대통령을 들어 쓰셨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을 들어 쓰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나라가 위경에 처해 있는 지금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시면서 전광훈 목사님을 들어 쓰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게 성령님의 역사이십니다. 어떻게 사람의 힘으로 백만, 이백만, 삼백만, 오백만, 천만을 모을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면은 이럴 수가 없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께 감사한 것은 처음에 우리가 누란의 위기에 처해 있는 것 같지? 이 대한민국이 기울어져 있는 운동장에서 싸우는 것 같은 이런 형국이었는데 거기에다가 조국이라고 하는 인간 이거 하나 내세워가지고 문재인은 라이언 일병 구하기 모양으로 오직 조국이 조국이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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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더니 그때 우리는 그랬습니다. 하나님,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어쩌자고 저런 사람, 어쩌자고 저런 인간을 법무장관에 세워서 나라를 이 지경 만듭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울부짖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조국이를 법무효장관으로 앉히는 바람에 이 땅에 숨어있던 종북, 좌파, 주사파, 사회주의, 빨갱이, 공산주의자들이 숨어있던 자들이 그냥 바퀴벌레 나오듯이 그냥 스물스물스물스물 전부 다 기어나왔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이 어떤 줄 여러분들 아시지 않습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 민족을 살려주시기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들을 불러주시고 우리 기독교인들이 앞장서서 온 국민을 기도하고 나가도록 만들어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위대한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절대로 그냥 그냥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버리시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민족을 절대로 버리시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태극기를 들고 성조기를 들고 외치시는 여러분들 때문에 절대로 대한민국을 버리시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문재인이 더 있다간 나라, 지금 현재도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안보, 국방, 외교, 교육, 도덕, 몽땅 전부 다 폭망했습니다. 더 이상 있다가는 나라 거덜납니다. 여러분! 여러분! 문재인 하야를 외치십시오. 그런데 하야다, 하야도 대통령일 때 하야지. 우리는 그를 대통령으로 인정하기도 싫습니다. 문재인 내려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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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살겠다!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감사합니다. 박수. 자, 여러분, 자유한국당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끝내드리겠습니다. 자유한국당 박수 한번 쳐드리세요. 자, 이 시간에 이제 오 분 안에 끝납니다. 오 분 안에 끝나요. 오 분 안에. 자유한국당 오 분 안에 끝난다고. 자, 일파만파의 최수열 대표님이 이 분간 기도문을 낭송하겠습니다. 나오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목사님들이 설교하시는 성스러운 자리인데 제가 어느 성도님의 편지를 낭독하기 위해서 올라왔습니다. 어느 성도님의 편지를 지금부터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경기도 오지의 한 장로교회를 수십 년째 섬겨온 권사입니다. 우리 교회는 헌법 팔십사 조가 무참히 무너진 박 대통령 사기 탄핵과 그 이후 온 국민이 태극기병이 되어 분연히 일어선 태극기 물결에도 모른 척해온 교회입니다. 좌파 장로들 눈치 보며 시대적 요구인 구국전선에 맨몸으로 노숙투쟁까지도 불사하는 애국 국민과 성도님들의 희생을 보면서도 오히려 좌파 선동에 동조하는 좌파 성향의 담임 목사에 분노했지만 용기를 내지 못하고 방황해 왔었어도 딱히 방법이 없어 고민만 늘 해왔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데이너김 장로님이 운영하는 유튜브 방송에서 좌파교회 탈출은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방송을 보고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수십 년간 섬겨온 교회의 당회와 권사회, 그리고 가까이 지나왔던 성도님들께 당당하게 그리고 담담하게 공개적으로 선포했습니다. 나는 더 이상 국민의 길을 포기한 좌파 목사를 용납할 수 없다. 따라서 나는 나라를 사랑하고 대한민국 수호의 의지가 있는 정상적인 교회로 옮길 것입니다. 라고. 저는 이번 주부터 교회 이적이 끝날 때까지는 엄동설 안에 동사를 마다하지 않고 나라를 구한다는 일념으로 투쟁하시는 진정한 애국자요 성도님들이 만든 광야교회에 십일조를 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토요일이면 늘 참석해왔던 일파만파를 통해 광야교회에 십일조 헌금을 올립니다. 그리고 저는 좌파교회를 떠나 앞으로는 이런 시대적 부르심에 공감하는 교회를 찾겠습니다. 그런 좋은 교회를 반드시 찾아서 그분들과 함께 광야교회를 지지하고 함께하는 영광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경기도 오지에서 김영하 권사 올림. 여러분, 참으로 용기 있지 않습니까? 우리 다 같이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제가 그분이 올리신 십일조 헌금과 편지를 여기에 전해 올리겠습니다. 다 같이 큰 박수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자유한국당이 곧 시작하니까 우리 자유한국당이 저렇게 떠들어도 우리는 행복합니다. 우리는 하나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 충만하신 역사하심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신 주님의 능력을 확인하며 끝까지 나아가기로 결심한 우리 모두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자, 이제 자유한국당과 여러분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제 한 시간 하면